또 고아, 고아원을 했죠? 다섯 개 하면서 그때는 스물 살, 서른 살 때예요. 나는 이제 중앙일보에 나왔죠? 그거 한번 띄워봐, 중앙일보에. 내가 중, 저 표창 한국의 페스탈로치 해가지고 올라와 있는 게 있어. 그래가지고 엄청난 고아들을 다섯 군데 고아원을 내가 운영했죠? 그래가 내가 애들을 내 호적에 양자로 입양하면서 여자들 이름으로 올려야 돼. 그래서 가, 가짜 부인을 만들어서 올렸죠? 그러니까 내 호적에 보면 내가 총각은 틀림없는데 옛날 호적에 보면 여자가 여러 명이 올라가 있어. 그리고 거기에 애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걸 보고 내 자식이라는 사람들이 또 있어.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었어. 그러니까 내 호적에는 그게 있었는데 그래갖고 고아원을 운영하고 내가 애들을 유난히 좋아해. 그 애들을 올렸는데 그 애들이 외국에 있고 막 그래요. 예, 이렇게 해서 다 성장해서 다 잘 됐는데 그렇게 내 손을 거쳐간 애가 만 오천 명이야. 알겠죠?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경험을 안 하는 거 없어야 되잖아. 살인만 경험을 안 해본 거예요. 사람 죽이는 거. 그죠? 그러면 신인은 여기 와서 모든 걸 체험을 해야 되겠죠? 체험을 해야 되겠죠? 그런데 또 여기서 노래하던 최사랑이라는 가수 있었죠? 그 아버지가 대전에 군수를 했어. 읍장. 군수가 아니고 읍장이죠. 읍장. 대전의 읍장인데 그분이 아플 때 최사랑이가 하고 내하고 노래를 취입할 때야. 여기 노래 부를 때잖아. 그래서 내가 한번 가봤어, 대전에. 제가 아버지 문병을 가는데 같이 갔어. 대전에 우리가 또 행사가 있고 해가지고 간 김에 가봤더니 그분이 나이가 음, 팔십이 넘었는데 대단히 훌륭하고 읍장을 할 때 박정희 대통령을 수십 번을 본 거예요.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어놓은 대전의 원자력 연구소 있죠? 거기 그 사람 관할 업이야. 그게 읍장이야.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청와대 있는 사람들이 거기를 많이 왔던 모양이야. 그러니까 올 때마다 대통령을 모셨다는구만. 그 사람이 나한테 직접 이야기를 해. 그러니까 이제 그 최사랑 아버지죠. 그러니까 최사랑 아버지가 훌륭하니까 나도 최사랑이 나하고 노래 부를 때 내 보좌관하고 같이 있으면서 나한테 왔죠. 어, 보좌관이 나한테 노래를 하나 만들어 달래서 내가 만들어줬어. 만들어준 지 일 년 만에 최사랑을 내가 여기서 만났어요. 노래를 좀 부르게 해달래. 그래 불러주다가 최사랑이가 수입이 없는 거야. 수입이 없잖아요. 그래서 내가 나중에 보니까 미국에 딸이 있고 이혼한 남편이 있는데 그 사람도 사업을 망해버리고 딸도 학교 다니다 스톱해 있어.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학비를 대줬어요. 대주면서 제 사랑하고 가깝게 지내다가 한 두 달 하늘궁을 꽂힐 때 몇 달 동안 그 우리 강의장으로 쓴 집이 있어. 내 아는 할머니. 그 집에서 몇 달을 같이 기거를 했어요. 할머니하고 내하고 제 사랑하고. 기거를 하면서 이제 겪어보니까 성격은 안 맞는 거야. 그래서 또 그것도 여자와 살아본 것이 그게 또 좋은 경험이야. 같이 있어봤는데 너무 지능이, 보통 여성분의 지능이 높고 어, 예술적인 감각도 뛰어나고 나라서 노래도 잘하고 또 여기 나왔을 때 내 홍보를 하지 말라는데도 막 내 홍보를 막 하죠. 아, 뭐, 뭐, 허경영 총재님을 존경한다 자꾸 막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. 아, 그런 거 좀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나와서 막 선전하고 나한테 잘해줬어요. 그러니까 뭐 누가 꽃뱀이다. 그건 전부 거짓말이야. 예, 알겠죠? 내가 도와주고 싶어서 도와줬고 성격이 안 맞아서 헤어진 거지. 아무런 나쁜 의미가 없어요. 없고 나는 또 그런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미국에 있다가 결혼해서 실패하고 와 있는 사람을 나는 처음 봤잖아. 또 거기서 많은 걸 경험했어. 그러니까 신인은 모든 걸 경험해야 돼, 안 해야 돼? 경험해야 되는데 거짓말이 있으면 되나 안 되나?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누군가가 뭐 꽃뱀 척결 운동 그거 나는 그런 거 반대하는 사람이고 세상은 꽃뱀이 아닙니다. 알겠죠? 아니고 다만 서로의 의견이 좀 안 맞는 거야. 성격이 안 맞는 거 있잖아요. 어, 성격이 안 맞아서 여기서 노래를 안 부르게 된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우리는 여자가 여신이라고 그랬죠? 이 여성들에게 잘못하는 거는 굉장히 나쁜 겁니다. 알겠죠? 여성들에게 잘못한 게 있으면 전부 실토해. 실토하고 다시 반성하고 새로운 길로 가면 돼요. 알겠죠? 여성들과 감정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원수처럼 지내면 되나 안 되나? 안 됩니다. 신인이라도 인생의 경험을 하면서 남들이 조금 신인의 세계를 모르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올 수 있어 없어요? 나는 이렇게 보는데 인간들이 이렇게 볼 수 있잖아. 이게 신이 보는 경우는 또 달라요. 그러다 보니까 인간들과 안 맞은 경우는 있지만 이해를 하고 있어요. 절대 제 사랑을 보고 누가 꽃뱀이다 이런 말 하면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알겠죠? 그런 게 아니고 내가 하나의 경험을 하면서 같이 지내다가 헤어진 사람이야. 그러니까 나는 물질적으로 거기에 대한 대가를 또 치러줘야 돼. 그래 안 그래요? 그것뿐이고 나는 그 경험을 삼아서 혼자 있는 여성들, 이혼한 여성들을 많이 이해를 하게 돼야 안 돼.
그러니까 이 코로나처럼 하나의 경험이야. 코로나를 우리가 경험해보고 나면은, 야, 내가 이 식당을 하는데 항상 돈을 절약해서 예비비를 좀 모아놔야 되겠다. 왜? 불경기가 갑자기 또 전염병이 돌져가지고 식당이 또 한 육 개월 못하는 경우가 있지도, 있을 수도 있다. 그러니 항상 절약해가지고 돈을 좀 모아놔야 되겠다. 예비비라고 있어요. 회사는. 기업체는 예비비가 있죠? 국가도 예산에 예비비가 있어요. 비상사태, 코로나 같은 게 올 때 국가가 돈이 많이 나가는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예비비를 준비해 놨는 거예요. 이와 같이 항상 대비해야겠다. 이걸 배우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여기 와서 이 인간 세상에 와서 많은 경험을 한 중에 마지막 경험한 것이 채사랑 경험이야. 맞죠? 어, 그 남자로서는 있을 수 있는 일이야. 그러니까 나는 시, 네? 어, 나는 신인으로서, 신인으로서 인간들에게 이렇게 인간을 가까이 해볼 수 있잖아. 여성한테, 여성, 모든 여성들이 관심의 대상인데 그 중에 이제 보좌관 때문에 가깝게 노래를 부르게 된 거야. 그러다가 좀 지내다가 이 한 집에서 그게 한 몇 개월을 같이 있었죠. 그래서 거기 있는 팔십 몇 살 먹은 할머니하고 세상 내하고 서희가 살았어. 같이 몇 달 있다가 헤어졌는데 그게 계속 있었으면 좋았는데 못 있게 됐죠. 그럼 나는 경험을 할 때 오래 하질 않아요. 짧은 기간만 해보면 모든 걸 깨달아. 그러면 그걸 지속할 이유가 있나 없나? 그러다 보니까 헤어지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좀 서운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. 알겠죠? 그러니까 신인은 어디에 빠지진 않아요. 그러나 경험은 해봐. 경험은. 고아원도 해보니까 계속 고아원만 가지고는 이게 고아 문제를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중앙일보. 이게 주간중앙이죠? 주간중앙, 이거 글자 주간중앙 나오게. 주간중앙 나오게. 조금 줄여봐. 이거 나오죠? 주간중앙? 에, 보면 인간성 회복 운동가 허경영 사십 세. 그죠? 아주 옛날이죠? 마흔 살 때. 십팔 년간 불이웃 올려봐. 만 오천 명 도와. 그죠? 빈민 없앨 정치 지도자. 뭐 이런 나오죠? 응. 한국의 페스탈로치. 오백여 명의 거린, 만 오천 명의 거린을 보호하며 호국평화장, 훈장, 감사장, 뭐 오백여 장 포상을 받아 신기록 세우기도. 그 올라봐요. 감사장. 보이죠? 법무부 소년원, 서울소년원장, 뭐 청주교도소장, 뭐 막 있죠? 여기는 이 감사장은 뭐야? 이렇게 제껴봐요. 어, 그쪽에 없어져 버려. 이거는 뭐예요? 법무부 장관 김성기, 그죠? 음, 여기는 청주교도소장, 또 뭐 여기는 법무부 서울소년원장, 뭐 이렇게 나오죠, 그죠? 이게 가짜가 아니라 말이에요, 전부 다. 어. 그러니까 내가 십팔 년간, 마흔 살 때 십팔 년이니까 스무 살 때부터 했죠? 맞죠? 그래 마흔 살 때 대통령을 나간 거야. 딱 접어버리고 고아원 접어버리고. 알겠죠? 에? 음, 그래 그때부터 만난 사람이 김정숙 고모님. 여러분들이 내하고. 에? 뭐 이제 그러니까 그 이후에 우리 집을 자기 집 드나들듯이 드나든 사람들이야. 맞죠? 그 나는 그때부터 항상 혼자였죠? 맞죠? 어, 어, 어. 내가 하늘궁에 있는 동안도 하늘궁에 있는 동안도 그냥 아침에도 찾아오고 새벽에도 찾아오고 느닷없이 찾아와. 그러면 내가 하늘궁에서 한 번도 없어진 날은 없죠. 단 하늘궁을 증축해야 되니까 공사할 때 저쪽에 호숫가에 집이 하나, 내 아는 사람 집에 거기서 우리 강의 두 번 했죠.
예.
어, 거기서 강의 우리 두 번 했어. 두 번 했고 거기 있는 동안 몇 개월 빼고는 항상 하늘궁에 있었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, 그래서 내가 어, 지금 이 내가 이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최고 마지막으로 경험한 사람이 최사랑이야. 그래서 여러분 최사랑이 꽃뱀이다 이런 말은 내가 한 말이 아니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말이니까 그런 말 이제 앞으로 쓰지 마세요. 쓰지 말고 앞으로 대통령을 나가려면은 우리는 다 같이 옛날에 내가 경험한 사람들 다 따독거리고 다 좋게 지나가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훌륭한 지도자, 대한민국을 이끌고 세계를 통일할 자는 자기가 경험한 거에 대해서 요만큼도 숨길 필요가 없어요. 알겠죠? 예, 그러나 오래 갈 수 없는 것은 어쩔 수 없어. 알겠죠? 아, 그런 사람하고 오래 가면 내가 편하지. 그러나 나는 또 다른 길을 가야 되잖아. 그리고 또 성격이 서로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어. 그래서 헤어진 거지 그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내가 이 자리를 빌려서 공개적으로 내가 사과를 합니다. 알겠죠?
네.
그래서 이 불우이웃을 도우면서 어마어마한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. 알겠죠? 돈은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죠. 음, 고아를, 왜냐면 십팔 년간 만 오천 명을 내가 먹여 살렸으니까. 어, 자, 이거 치워봐요. 여기에 여기 뭐 글씨가 있는데, 음,